이번 차시는 제6공화국과 노태우 정부의 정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87년 10월 제9차 헌법 개정을 통해 제6공화국이 들어서게 됩니다. 노태우 정부는 1988년부터 1993년까지 집권했던 정부로 제6공화국의 첫 번째 정부입니다. 노태우 정부 이후 통치체제에 대한 중대한 변화를 유발할 수 있는 헌법 개정이 없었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대한민국은 제6공화국 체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노태우 정부 이후부터는 제 몇 공화국 숫자를 사용하는 이 형태가 아니라 대통령 이름 뒤에 정부를 붙이는 명칭 혹은 각 정부에서 추구했던 예를 들자면 문민정부, 국민의 정부와 같은 이러한 명칭들이 일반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경제적 여유, 시민의식 향상, 기본권에 대한 관심 증가 등으로 제5공화국 내내 민주화에 대한 요구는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존의 대통령 간선제를 고수하겠다는 4.13 호헌 조치에 대항해 민주화를 요구하는 6월 항쟁이 전국적으로 지속되면서 전두환 정부의 위기가 나타나게 됩니다. 군대까지 동원해서 시위를 봉쇄하려고 계획했던 전두환 정부는 사태의 심각성과 군 동원에 대한 국내 반발 여론 등으로 인해 결국 국민들의 요구를 수용하게 됩니다. 당시 여당 대통령 후보였던 노태우는 1987년 6월 29일 민주화 선언을 통해 대통령 직선제 개헌 요구를 포함한 내용을 청와대에 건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당 대표 등 모든 공직에서 물러나겠다는 입장을 밝히게 됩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6.29 선언 다음 날 6.29 선언을 수용하겠다라는 특별 담화를 통해 입장을 밝히게 됩니다. 6.29 선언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통한 평화적 정권 이양, 대통령 선거법 개정을 통한 공정한 경쟁 보장, 김대중의 사면 복권과 시국 관련 사범들의 석방, 인간 존엄성 존중 및 기본 인권 신장, 자유 언론의 창달, 정당의 건전한 활동 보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6.29 선언을 통해 노태우는 일약 대중적 정치인으로 부상하게 됩니다. 6.29 선언을 통해 제9차 개정헌법이 발의되었고 1987년 10월 27일 국민투표 참여자가 93.1%를 찬성하여 10월 29일 개정헌법이 확정됩니다. 그리고 개정된 헌법에서는 국민에 의한 보통, 평등, 직접, 비밀 선거에 의해 대통령을 선출한다는 규정이 포함되었고 대통령의 임기를 5년 단임제로 하고 국민의 기본권 조항을 개선 및 보완하는 등의 내용이 포함되게 됩니다. 개정된 헌법에 따라 1987년 12월 16일 제13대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고 여권 후보였던 노태우가 36.6%의 득표율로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대선 직전 상황은 야당의 승리가 예상되고 있었습니다. 김영삼과 김대중을 비롯한 야권 인사들은 통일민주당을 창당하면서 결집하고 김영삼을 총재로 추대하였습니다. 그러나 김대중과 김영삼의 후보 단일화가 실패하고 김대중은 통일민주당에서 분리하여 평화민주당을 창당하고 대선에 돌입하게 됩니다. 선거에서 김영삼 후보가 28% 득표율로 2위, 김대중 후보가 27%의 득표율로 3위를 기록하면서 야권의 표가 분열되어 결국은 여당인 노태우 후보가 당선이 된 것입니다. 노태우 정부는 취임 초기부터 여소야대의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정치적 압박과 함께 과거와의 관계를 청산하고자 하는 노태우 대통령 본인의 의지도 일부 작용하여 제5공화국 잔재를 청산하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제5공화국 주요 군 출신을 대거 해임하고 민간인 출신 전문가 및 학계 인사들을 대거 기용하게 됩니다. 국회의 청문회를 통해 밝혀진 전두환 일가와 측근들의 비리에 대한 검찰 수사로 전두환의 측근 인사들이 구속되거나 정계에서 퇴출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노태우 대통령이 12.12 군사 쿠데타의 핵심적 인물이라는 근본적 한계와 함께 5.18 관련자 처벌에는 매우 미온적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제5공화국 이후 국가원로 자문회의 의장직을 수행하다 사퇴하고 은둔했던 전두환의 처벌에 대해 시민 및 사회단체의 지속적인 요청이 있었으나 노태우 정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노태우 정부 시기 1990년에 커다란 정치 지형 변화가 나타나는데 이를 소위 3당 합당이라고 부릅니다. 즉 여당과 야당이 결합함으로써 거대 여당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노태우 정부 당시 정치 및 사회의 변화와 이에 따라 분출되는 다양한 의견과 논의 등으로 기존 질서가 흔들리는 상황에서 여당 등을 포함한 집권 세력은 위기를 느끼게 됩니다. 더구나 노태우 정부에 대한 지지율이 높지 않고 제5공화국의 비리 등이 폭로되면서 그리고 또한 서울올림픽 이후 부동산 가격의 폭등과 물가 상승 등이 겹치면서 국민들의 여당에 대한 지지도는 높지 않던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1990년 집권 여당이었던 민주정의당은 합당을 통한 정계 개편을 모색하고 당시 제2야당인 통일민주당 그리고 제3야당인 신민주공화당을 합당하여 거대 여당인 민주자유당, 줄여서 민자당이 출범을 하게 됩니다. 김영삼의 통일민주당 입장에서는 제2야당의 한계를 느끼고 있었고 김종필의 신민주공화당 입장에서는 대중적 호감도가 높지 않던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돌파구를 모색하고 있던 이 두 야당은 여당과의 통합을 추진하게 됩니다. 3당 합당 이후 김영삼은 민자당의 강력한 대선 후보로 떠오르고 결국 14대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3당 합당은 민주화 이후에 가장 큰 정계 개편이며 한국의 정치 구도를 재편하게 되는 특징을 보이게 됩니다. 기존의 정치 구도가 독재 대 반독재 구도였다라면 이 3당 합당 이후로 보수 대 진보의 구도로 변화를 하게 됩니다. 사회적 측면에서 노태우 정부는 전향적으로 어떤 개혁을 하려는 모습과 보수적인 모습, 이 두 가지가 함께 나타나는 혼재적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1988년 신년사에서 정치에 대한 풍자의 자유를 적극 허용하고 언론기본법을 폐지하여 언론의 자유를 제한하던 장치들을 철폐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한 개 도에서 한 개 신문사만을 허용했던 이러한 제도를 폐지하고 언론사 설립 요건을 완화를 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민주주의, 정치적 자유, 인권 등을 위해 활동하는 미국의 프리덤 하우스가 1990년 한국에 언론 자유국이라는 지위를 부여하게 됩니다. 그러나 KBS를 다시 친정부적 성향의 언론으로 만든 예에서 볼 수 있듯이 언론을 통한 공작 정치가 여전히 나타나기도 합니다. 재야 인사들에 대해서는 상당히 전향적인 정책들이 일부 보이기도 합니다. 반독재 재야 인사였던 언론인 함석헌을 1988년 서울올림픽 평화대회 추진위원장으로 위촉하고 1991년 장준하를 복권시키고 훈장을 추서하기도 합니다. 노동운동과 관련해서는 언론사의 노조 설립을 허가하는 등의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전교조를 불법화하여 1,500여 명의 교사를 해직 파면시키는 등의 노조 탄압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노태우 정부는 특히 대외 정책에서 매우 특징적이라 볼 수 있는 북방 정책을 추진하게 됩니다. 1980년대 말부터 1990년대 초는 시기적으로 냉전이 끝나고 탈냉전기가 도래하는 전환기였습니다. 노태우 정부는 집권 초기부터 북방 정책을 천명하였고 1988년 서울올림픽에서 소련을 위시한 동구권 국가들이 참가한 것을 계기로 공산권 국가들과 적극적인 수교를 추진하게 됩니다. 1989년 헝가리를 시작으로 1990년 소련, 1992년 중국 등과 외교 관계를 수립하는 성과를 이루게 됩니다. 더불어 대북 정책에서도 일부 성과를 내게 됩니다. 1988년 민족 자존과 번영을 위한 대통령 특별선언을 발표하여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1991년에는 남북한 유엔 동시가입을 이루어냄과 동시에 같은 해 남북한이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을 발표하는 등의 업적을 이루어내게 됩니다. 물론 현재 북한의 핵개발로 퇴색되었지만 당시에 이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의 정치적 의미는 상당한 것이었습니다. 이번 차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